도대체 하트를 날릴 수 없는 병이라니 이게 무슨 병인가요?
하트. 우리가 하트를 날려볼까요? 하트가 요 모양이죠. 하트를 날리면 아프다는 거죠. 왜 날릴 수 없냐? 엄지손가락에 힘을 주는 힘줄에 병이 생겼기 때문에 하트를 날릴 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걸 흔히들 전문가들은 외국에 있는 어떤 사람이 쿠에르뱅이라고, 코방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남성 명사를 써서 데코방이라고 그래요. 그 사람이 처음 발견했다고 데코방 질환이라고 그래요. 사실은 힘줄에 병이 생긴 겁니다. 이걸 자세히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 보세요. 자, 힘줄에 어떻게 병이 생기냐. 여기에 보면 우리 엄지손가락 이렇게 보면 엄지손가락 이렇게 움직이는 여기 힘줄에 여기에 병이 생기는 거예요. 요 팔을 힘줄이라 그러고 옷을 힘줄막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 안에서 힘줄이 자꾸 움직이다 보면 서로 이렇게 마찰이 되면서 염증이 생기게 돼요. 그러면 힘줄막도 붓고 힘줄도 손상이 돼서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붓고 이렇게 해서 통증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이게 힘줄에 병이 생긴 거예요. 힘줄막하고 힘줄에 병이 생긴 걸 이걸 데코방이라고 그렇게 해요. 어렵지만 또 어렵게는 의사 선생님들이 건초염이 생겼어요. 건이라는 건 힘줄이라는 말이고요. 한자로. 초라는 말은 둘러싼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건초염이라는 말은 그 힘줄을 둘러싸는 막에 염증이 생겼다는 건데 동시에 힘줄도 같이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이런 걸 데코방 질환이라고 그래요.